반갑습니다. 십일 일 금요일 사순절 아홉 번째 날 새벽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보혈을 지나 함께 찬양 부르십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함께 본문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오늘의 기도 제목, 내 모든 삶이 그리스도의 피와 넘어가심을 기념하게 하소서. 내 모든 삶이 그리스도의 피와 넘어가심을 기념하게 하소서. 십일 절, 이 모습은 여행자의 모습이지요. 그것도 여유 있는 여행자가 아니라 급한 여행자의 모습입니다. 만반의 여행 준비를 갖추고 모든 행동을 재빨리 시행해야 합니다. 급히라는 표현이 나오죠. 원어적으로 도망하다라는 뜻입니다. 전에 하나님께서는 애굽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낼 것이라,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신속하게, 그만큼 완전히 출애굽하게 해주신다는 표현이었습니다. 바로 이 표현과 상응하는 표현이 도망하다, 급히라는 말씀입니다. 신앙은 원래 급해서는 안 됩니다. 여유가 있어야죠. 안식, 쉼이 정말 중요하지요. 신앙의 본질입니다. 유월절 양을 사 일 동안 간직하여 살피다가 잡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급하게 하다가는 잘못됩니다. 체합니다. 면밀하게 살펴야지 흠 없는 양을 제대로 잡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실 때는 급해야 합니다. 기회를 주셨을 때는 신속하게 순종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때 여유를 부렸다가는 뭔가에 잡힐 수 있습니다. 뭔가에 걸려 넘어질 수 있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재빠르게 주님을 향하여, 주신 구원의 문을 향하여 달려야 하는 것이지요. 십일 절 끝에 나오는 표현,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여기서 유월절은 원어로 페사흐인데 넘어간다라는 뜻입니다. 십삼 절에 자세히 나옵니다. 십삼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화면 보시고요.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장자를 치는 죽음의 천사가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그냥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은혜지요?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대대로 지킬 여호와의 절기입니다. 기념하다, 유명한 자카르 동사입니다. 기억하다, 완전히 새겨놓고 절대 잊지 않다. 그리고 또 기뻐하다, 축제라는 의미가 있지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우리 예배의 핵심 영성이지요. 다만 지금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지는 않지요. 그러면 무엇으로 기념합니까? 쉽게 말해 유월절은 예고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진짜이지요. 예수님이 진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께서 명하신 것으로 기념을 하지요. 그게 뭘까요? 바로 성찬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이십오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음으로 구속의 은혜를 받은 사실을 기념하는 성찬에 계속해서 끊임없이 참여해야 합니다. 요즘은 자주 성찬을 갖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성찬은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기에, 기념하라 명하신 것에 순종하는 일이기에 자주 가질수록 좋은 것이지요. 자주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 어떤 것도 대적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죄악도 용서치 않으신 무서운 하나님. 내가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심판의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냥 넘어가십니다. 지금도 그 은혜로 넘어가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어가시는 겁니다. 죽어야 되는데, 벌 받아야 되는데 예수의 피로 인하여 넘어가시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십이 절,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심판하시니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러나 십삼 절, 피가 있으면 그 피를 보아 넘어가신다 하니, 그래서 재앙을 면해 주신다 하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기에 이날을 기념하라, 이날을 기념하라 명하신 것입니다. 사순절 아홉 번째 날에 집중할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피로 넘어가 주시는 하나님, 예수의 구원을 계속 기념하게 하시는 주님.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이 사순절에 예수의 피로 넘어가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붙드십시다. 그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음을 인정하고 자복하십시다. 그리고 내 삶에, 우리의 가정에 그리스도의 피가 있는지, 주님께서 보실 그 피가 있는지 돌아보십시다. 그리스도의 피가 여러분의 삶에, 가정에 반드시 있기를 소망하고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이지요. 또한 그것은 그 주신 은혜에 걸맞는 신속한 순종의 삶이요, 감사의 삶입니다. 이 믿음과 이 삶이 여러분의 삶의, 가정의 모든 삶의 자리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고 행함으로 보혈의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리고 그 은혜를 드러내는 금성의 제자, 하늘의 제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